히트! 우와, 겁나 크다. 방생하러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타. 오늘은 제가 마산에 도다리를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덴마라는 배를 타고 나가서 도다리를 낚아볼 텐데요. 줄낚시도 하고 낚싯대로도 잡아보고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뒤에 가가지고 필요한 거 준비물 사서 들어가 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도다리 낚시 하려고 왔는데 어떤 거 구입해야, 여기 줄낚시는 이, 이 긴 거 편대 쓰는 거예요? 손낚시 할 때 육십 호, 팔십 호 봉돌 달아서 이렇게. 그리고 이건 낚싯대용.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네. 저 지금 오늘 필 확 왔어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이거 이오대. 어! 나 시작하기도 전에 어! 어! 부러졌다. 헐. 지금 빨리 배 타러 가야 되는데. 아, 나 뭘로 하냐고 낚시. 아, 부러졌잖아. 아, 여기 있다. 아이씨. 아까 배 이름 뭐라 그랬지? 아, 저 배구나. 어, 저거였어. 아, 이거예요, 선장님? 아, 이렇게 배에 묶어서 끌고 가나 보다. 와, 겁나 신기하다. 제 배예요, 저거. 보여요? 그냥 저 배를 끌고 가는 거예요. 네? 아, 이동하라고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내가 알아서 안 그러면 안 된다, 그치? 카메라고. 이렇게 잘 돼. 자, 이거.
나 핸드폰 떨어뜨렸다?
이제 카메라 장비 설치해야 되고. 잡고.
선장님, 철수할 때는 어떻게 해요?
예. 설사, 전, 요, 바로 저 오셔야 되고, 요 전화번호 있고.
아, 저기 번호? 아, 네. 무서워. 나 혼자 여기 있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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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가시는 거야? 난 어쩌고 가시는 거야?
이, 이, 이게 끝이라고?
낚시 준비해가지고 고기 낚을 준비하시라고.
네. 아, 준비하라고요? 네. 파이팅! 언니가 아까 이렇게 딱 오게 매끄라 그랬거든요. 이 선 넘지 말라 그랬어요. 이 가운데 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야지 안 엉킨다고. 저의 편대 채비예요. 이 채비 끝! 로드에다가는 묶음추 이십오 호를 달아줄 거예요. 자, 이거 채비 끝났고요. 로드는 열로 던지고 줄낚시는 이쪽에서 하자.
반대로 하세요. 졸락하실 때 노가 있어 불편.
그러니까요. 여기다가 던져놓고 이렇게 거치시켜 놓으려고요. 이렇게. 그죠? 이제 갑니다. 첫 번째 캐스팅. 이렇게 일단 두고, 그 나는 편대 이거 얘는 또 채비가 좀 달라서 이것도 기대되거든요. 이쪽에다가 한번 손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얘 막 풀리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야, 이거 맞냐, 근데? 아, 팔 아파, 근데. 만약에 물리면 어떻게 올려야 돼요? 이러고 줄 당겨 올려야 돼요? <laughs> 와, 진짜? 아, 그냥 핵 노가다네? 이거 여기 수심 좀만 더 깊었으면 그냥 오늘 팔 날아갈 뻔했네?
근데 팔십 번 언니 손이 아파서 안 될 건데.
히트! 아니야? 어우씨, 그대로네? 분명 뭔가가 땡겼는데 나를? 이거 지렁이를, 어차피 지렁이 많으니까 밥 주자. 내 배 주변에다가. 조금만. 아, 잠깐만. 또 내려가네? 아, 저, 저 뒤에 계신 분들 쪽으로 집어되겠다. 좀 저쪽에다 뿌릴걸. 카메라 끄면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끊어갈게요. 히트! 아씨! 히트! 아, 액션캠 꺼놓으면 맨날 잡힌다고. 아. 잡았다! <laughs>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살릴 거 생겼다. 오, 드디어 기포기 사용할 수 있겠다, 요놈! <laughs> 드디어 잡았습니다. 자연산 도다리.
좌광우도? 아, 일단 나 기포기 한 번만 써보자. 물 받아 일단. 아, 조금만 퍼야 되겠다 물. 으, 펐어요. 에이? 보이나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첫 도다리 나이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왔다. 갔다. 어? 우와, 겁나 크다. 우와, 우와, 겁나 크다. 히트 놓쳤어. 아씨, 올라오다 놓쳤어.
아우, 아무튼 입만 벌리면.
진짜로 물고기였어. 왜냐면은 계속 파닥파닥 빠빠빠빠 이러면서 올라왔어. 진짜로. 아, 아, 왔다. 왔다 갔어. 지금 잠깐만. 히트! 기대해 봅니다. 오! 뭐야? 이거 손바닥만한 건 방생 아니에요? 일단은 잡은 거 다 넣어놓자. 어차피 살, 사니깐. 아, 두 마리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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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러분 왔다. 집중! <laughs> 아, 왔다 갔어요. 너, 내가 너무 빨리 챔질했나봐요. 잠깐 여기다 이렇게 둘게요. 하나, 둘, 셋, 컷! 이제 다 내 거야, 여기 바다. 삼백육십 도 다 던져도 돼. 이제 다 내 거야. 아, 이제 집중만 딱 하면은 뭐라도 한 마리 딱 나올 것 같아. 근데 지금 이제 한창 피딩인데 왜 가시냐? 아, 여러분, 아, 근데 입질 너무 안 들어온다. 아, 나 진짜 불안해 죽겠네, 진짜. 바지 베릴까봐. <laughs> 아이씨, 여기까지만 할까? 그냥 약간 편집을. 아, 왜 여기는 화장실이 없는 거야? <laughs> 아, 애들 빼고 박한을 사용해보라고요? <laughs> 아, 애들 잠깐, 잠깐만 나와봐. <laughs> 선장님, 저 철수할게요. 창피하지만 제가 오늘 잡은 두 마리예요. 이 아이는 방생해줄게요. 지금 고양이들이 주변에 드글드글해서 지금 무서워 죽겠거든요? 고양이 주라고요? 안 돼요. 얘가 더 커야지 다음에 내가 낚시하러 왔을 때 또 잡죠. 방생하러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씨. 야, 너 나한테 채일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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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나 방생해주려고 던지려고 손을 뒤로 뺐는데 뒤로 떨어진 거야. 근데 내 몸보다 저 아이가 더 빨랐어. 저 아이가 더 빠르게 저걸 가져갔어, 고양이가. 오늘 전마선으로 도다리 낚시 도전해봤습니다. 요령을 좀 알았으니까 다음번에 할 때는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잡아서 <laughs> 여러분들께 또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꿀낚하셨습니다. 내일 하루도 꿀낚하세요.